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어두워진 하늘. 미국 증시가 참 오랜만에 하락했다. 오늘은 가장 가파르게 상승하던 반도체가 비교적 큰 폭으로 조정을 받으며 이 점 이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으며 기타 주요 지수들은 그래도 큰 흔들림 없이 나름 잘 버텨줬던 하루인 듯하다. 다음은 간밤에 있었던 주요 이슈들이다. 먼저 주 단위로 발표되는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며 고용이 계속해서 둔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한편 엔비디아는 오랜만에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며 시총 일 위 자리를 마이크로소프트에게 내줬다는 소식이다. 마지막으로 오늘 밤은 주가지수 선물, 옵션 그리고 개별 주식 선물 옵션까지 네 가지 파생상품의 만기일이 겹치는 네마녀의 날로 오늘 밤 큰 변동성에 대한 주의보가 내려졌다. 참고로 네마녀의 날은 매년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의 세 번째 금요일에 네 가지 파생상품 만기일이 겹쳐지며 찾아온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이다. 먼저 네드 데이비스는 올 한해 에스앤피 오백의 전망치를 오천칠백이십오 포인트로 상향 조정했다. 스티펠 역시 전망치를 육천 포인트로 제시하는 등 월가 투자기관들의 전망치 상향 랠리가 계속되고 있다. 한편 파이프 샌들러는 장기적인 전망은 좋을 것이라는데 동의하지만 현재 미국 증시는 과매수 상태라며 단기 조정을 경고했다. 삼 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모처럼 반도체를 필두로 조정을 받으며 쉬어갔다. 반면에 바이오와 중국 관련 이티에프는 올라주며 섹터별 키맞추기 조짐을 보여주고 있다. 이 배수 역시 반도체의 하락이 가장 컸으며 더 빠질 데도 없어 보이는 전기차 이티에프 이브이이브이는 오늘도 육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하며 십 달러 선마저 붕괴될 위기에 처했다. 한편 비트코인을 이 배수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비아이티유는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도 삼십 달러 선을 강하게 지지하며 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으로 하루를 마감한다. 삼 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이티에프가 반도체의 조정에 반색하며 한숨 돌렸다. 이제 곱버스는 오늘 밤 네마녀의 날을 맞아 이번 주에 잃었던 걸 단방에 만회할 만한 대폭락장을 내심 기대해본다. 다음은 상위 기술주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오늘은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반도체를 중심으로 하락하며 주춤한 하루를 보냈다. 그래도 빅테크는 큰 하락 없이 견고하게 버텨주며 불즈이티엔의 든든한 중심축이 되어주고 있다. 너무 오른 것 같아 위태해 보이는 불즈이티엔 내 열다섯 개 개별 종목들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긴장감 속에 당장 오늘 밤의 변동성을 주목해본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미국의 유에이엠 기업인 조비 에비에이션이다. 간단히 줄여 조비라 하겠다. 이천이십오 년에 에어택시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조비가 에어택시와 관련한 소프트웨어 승인을 취득해 화제다. 조비는 우버, 델타항공 등과 함께 통합 앱을 선보일 전망이며 육 주간의 특별 교육을 통해 에어택시 상용화에 필요한 조종사를 육성한다는 계획이다. 도심 모빌리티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기 직전이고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 앞에 현실로 등장할 것이다. 그렇기에 우리는 글로벌 유에이엠 기업들을 주목해야 하며 아직 터지기 직전인 지금이 싸게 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한다. 본격적으로 매출이 발생하고 이익을 내기 시작하면 주가는 이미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아 버리게 되어 있다. 미국의 유에이엠 선두주자인 조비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자신있게 소개해본다. 인공지능 테마를 중심으로 시장이 단기적으로 급등해 있는 상태이다. 하지만 시장 전체를 놓고 보면 빅테크와 반도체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섹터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태이다. 이미 뜨거워질 대로 뜨거워진 종목들을 많이 못 가지고 있다고 아쉬워하기보다는 대중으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받으며 차갑게 식어있는 앞으로 뜨거워질 종목들에 주목해야 할 시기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고 했다. 시장 상황을 여유있게 둘러보면 기회가 보인다. 폭넓은 시야를 갖춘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오늘 엄마가 갑자기 두부 심부름을 시키는 바람에 출석이 좀 늦었습니다. 레버리지 랜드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그럼 저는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